이 어린애는 누굴까요? 되게 귀엽게 생겼는데 얘는 누구야? 어, 나폴레옹이야. 나폴레옹. 얘라고 볼 수 없어. 이분이라고 불러야 되는데 약간 하체 비만이야. 그 다음에 이 당시에 어, 스키니진을 좋아했어요. 스키니. 스키니. 이 사람은 오, 누구야? 오, 스탈린이라는 사람 알아? 대단하다. 얘는 누굴까? 댕기머리 총각이네. 되게 유명한 애야. 아니, 칸트 아니야. 모차르트. 모차르트의 어릴 때 시절이야. 근데 얘네들의 공통점 뭐예요? 얘는 그래도 머리 반듯하죠? 얘는 대머리죠? 얘는 모자 썼죠? 얘는 수염 <laughs> 어, 멋있게 길렀죠? 나머지는 수염 없죠? 이것도 있지만 포즈를 잘 봐. 손을 다 어디다 넣어놨어? 안쪽으로 넣어놨어. 그치? 그러니까 이거 보고 맨날 어, 가끔 이제 유튜버 애들은 나폴레옹의 숨겨진 비밀. 그는 무슨 병이 있었을까요? 위장병이다. <laughs> 배가 아파서 계속 배에다가 손을 집어넣어놨다. 이러는데 어, 이 사람들의 공통점 뭐냐면 이게 그 당시 한때 유럽 애들이 가장 멋있어하는 포즈였. 지금으로 치면 이런 거야. 어, 지금 뭐 사진 찍을 때 하트라든지 우리 아들도 막 이러는데 징그러 하지 마 이러는데 이런 거처럼 그 당시 일반적인 포즈였어. 그러니까 어, 우리가 보면 다 다른 모양에서 다른 세상을 살고 있지만 사람들이 좋아하는 하나의 틀이 있다는 거야. 사진을 찍을 때도 이 틀이 한때 유행했었지, 그치? 그 다음에 한때는 뭐, 어, 남자들, 학원 강사들도 맨날 유행하는 거 있어. 사진 스튜디오 가잖아? 어, 선생님 그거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그 다음에 자신 있게 가르치는 자세, 이런 거. 그러니까 니네 인터넷 사이트 같은 데 가보면 강사들 포즈가 다 비슷하다고. 그러니까 이 포즈라는 건 뭐냐면 사람들이 오랫동안 지나오면서 아, 이게 가장 적합하다라고 인정된 거야. 그 공부를 하는 것도 어떻게 됐어? 가장 적합하다고 인정된 게 있겠지. 성공하는 것도 가장 적합하다고 인정되는 게 있겠지. 그치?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일어나는 때 아침에는 몇 시에 일어나야 되니? 솔직히 몇 시에 일어나야 돼? 어? 여덟 시? 아니야, 아니야. 몇 시에 일어나야 돼? 열 시? 너는 부유층의 자녀구나. 이미 성공했구나. 잠은 몇 시에 자야 돼? 세 시? 진짜로? 세 시까지 뭐해? 작곡해? 모차르트처럼? 보통 이제 여섯 시에 일어나서 왜? 저녁 열 시에 자야 돼. 그게 군대 모습이야. 군대 여섯 시에 일어나. 그리고 교도소. <laughs> 교도소도 어, 일어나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 여섯 시에 일어나서 열 시에 자고, 그 다음에 점심은 열두 시에서 한 시까지 먹고, 이게 정해져 있단 말이야. 그 패턴을 따라가야 돼. 이게 바로 뭐라고? 습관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하는 가장 올바른 삶의 모습이 있고, 사진 찍을 때도 가장 좋은 삶의 자세가 있어.
알겠어? 여자애들 있잖아. 어, 옛날에 셀카 각도 상방 몇 도? 십오 도. 이게 제일 좋았잖아. 아래쪽에서 지금 큰일 나. 그치? 왜? 콧구멍 다 보이고 턱 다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모르지만 사진을 잘 찍는 사람들이 딱 상방 십오 도에서 찍는 걸 셀카 모드를 만들어 놓은 거야. 그 다음에 가끔씩 유튜브 봐봐. 여자친구 다리 길게 나오는 사진 찍는 법. 그래서 밑에서부터 찍어야 된다. 이런 게 있단 말이야. 음식 사진은 어떻게 찍어야 돼? 항공샷으로. 그치? 항공샷으로. 이렇게 찍어야 돼. 그러니까 내가 노력하지 않고도 이 세상에 나보다 먼저 살아간 사람들, 아니면 나보다 먼저 성공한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공부의 자세, 삶의 자세, 이런 걸 알면 우리는 훨씬 더 쉽게 별다른 고민 없이 공부를 잘할 수 있겠지. 그치? 이제 돈 얘기를 좀 해보자. 세계에서 가장 돈 많은 사람 중에 하나가 이 사람이에요. 얼마 전에 은퇴했어. 점심 한 끼 먹는데 한 일억 들어. 누구야? 워렌 버핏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 워렌 버핏이 몇 살 때 주식 투자를 처음 했는지 알아? 열세 살 때. 열세 살 때. 부터 장사도 하고 주식 투자를 했는데 이 사람이 스무 살 될 때까지는 별로 돈을 많이 못 벌었어. 가슴 아프지만 오십오 세 때도 별로 못 벌었어. 몇 세부터? 칠십 세부터 돈이 확 늘어난 거야. 너희들 몇 살 때부터 공부했어? 세 살 때부터 공부했어. 아니면 삼 개월 때부터 공부했을 수도 있어. 엄마가 영어 카세트 듣고 있다, 태교로. 그 다음에 어떤 엄마는 수학 문제 푸신 분도 있고, 어떤 엄마는 음악을 들으신 분도 있어. 니네 공부를 많이 했어. 지금까지 중삼까지 차이 얼마 안 납니다. 그래서 어떤 애가 나한테 뭐라고 그랬냐면, 아, 선생님 저 정말 억울해요. 왜? 아니 저는 진짜 일 년 내내 공부하고 선행 엄청나게 해도 하고 그래도 그냥 올해이고요. 제 친구는 그냥 설렁설렁 놀면서 해도 올해예요. 왜? 중학교 때까지는 시험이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야. 야, 너처럼 그렇게 공부 많이 하면 뭐해? 나처럼 놀아. 너도 올해이 나도 올해인데 차이가 안 나. 왜? 몇 살 때까지는? 오십오 세까지는. 너희는 몇 살 때까지 차이가 안 나는지 알아? 중삼 때까지는 차이가 안 나. 지금 중삼인데 공통수학 일, 공통수학 이, 그 다음에 대수 하는 애들하고 그냥 중삼 과정 지나가는 애하고 성적 차이가 안 나. 언제 성적 차이 나는지 알아? 고등학교 일 학년 가면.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점수 차이가 확 나는 거야. 이제 알게 되겠지, 그치? 어? 그 다음에 책을 많이 읽은 애랑 책을 별로 안 읽은 애랑 중학교 국어는 차이가 별로 안 나.
고등학교 일 학년도 차이가 별로 안 나. 언제 차이가 나는지 알아? 고등학교 이 학년, 고등학교 삼 학년 갈수록. 산수야. 지금 중삼까지는 산수야. 수학이라고 할 수가 없어. 근데 고일, 고이 간다, 대수 간다, 그 다음에 점점점 학년이 올라갈수록 성적 차이가 크게 난다고. 근데 지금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미세한 차이가 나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이게 장기적으로 차이가 엄청나게 커지는 거니까 너희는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어. 알겠니? 대치동 애들에 비하면 상당히 늦었다. 분당 애들에 비하면 약간 늦었어. 용인 애들에 비하면 시작점이 같아. 여기서 좀 더 어떻게 내가 마음을 먹고 좀 더 얼마나 신경을 쓰느냐에 따라서 성적 차이가 날 수도 있고 안 날 수도 있어. 근데 처음에는 차이가 별로 안 나잖아. 이걸 따라잡기는 쉽다. 근데 차이가 나기 시작하잖아. 못 따라잡아, 얘들아. 이게 무서운 거야. 그러니까 니네 가끔씩 새벽에 나와본 적 있어? 세 시에 자는 애 나와본 적 있어? 아파트 단지에서 배회하고 이런 적 없어? 남자애들, 너희들 밤에 새벽에 나와본 적 있어? 나는 막 교재 같은 거 만들다가 새벽에 해 뜨면 딱 나가보잖아? 그때 막 할머니들 있잖아. 진짜 나도 곧 할아버지 되는데. 이러면서 그 폐지를 주워. 근데 처음에는 새벽 여섯 시에 움직였는데 경쟁이 치열하잖아. 여섯 시에 나가면 폐지를 못 주워요. 새벽 다섯 시, 새벽 네 시인데 어, 이 육십 대 할아버지가 진짜 열심히 살아. 하지만 삶이 나아지지 않아. 왜? 이미 승부는 끝났으니까. 그리고 사십 대 있잖아? 사십 대 아저씨들 열심히 안 사는 사람들 없어, 얘들아. 언제부터 열심히 살게 된지 알아? 니네 대학 졸업하면서부터 열심히 살거든? 가끔씩 막 다큐멘터리 같은 거 보면 나오잖아. 공무원들 공부하는 막 고시원에서 살고 이러는데 진짜 열심히 살아. 경찰 공무원 되려고도 열심히 하고 그러는데 그 사람들이 삶의 어, 미 확 좋아지느냐? 그렇지 않아. 이미 승부가 딱 나는 여기서 스타트가 되는 지점이 어딘지 알아? 대학이야, 대학. 대학이라고 얘들아. 어느 대학을 가느냐에 따라서 이미 격차가 딱 벌어지기 시작해. 그 격차는 안 줄어들어. 늘어나기만 늘어나. 같은 노력을 기울이잖아. 같은 노력을 기울이는데 이미 뭐가 달라? 시드머니 자체가 다르다고. 그러니까 일억을 가지고 일 년에 십 퍼센트면 얼마씩 버는 거니? 천만 원 버는 거지. 그치? 어, 백억이잖아? 백억이란 돈이 니네 막, 아, 백억 정도는 벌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애들 많거든? 백억이란 돈이 있잖아. 일 년에 일억씩 모아도 백 년이 걸리는 돈이야. 백억에 십 퍼센트잖아? 일 년에 수익이? 그러면 일 년에 얼마가 남는 거야? 십억이 남는 거야. 한 달에 얼마씩 써야 돼? 일억씩 써야 돼. 하루에 얼마씩 써야 돼?
삼백만 원씩 써도 돈이 안 줄어요. 안 줄어. 그러니까 처음에 좋은 대학을 가잖아? 좋은 직업을 갖잖아? 이 사람은 재산이 줄어들 수가 없어. 근데 처음에 좀 안 좋은 대학을 가잖아? 그 다음부터는 돈이 무한정 들어가. 취업을 위해서도 돈 들어가죠. 스펙을 높이기 위해서 뭐 해야 돼? 해외 어학연수 갔다 오지, 봉사활동하지. 그 다음에 또 취업을 위해서 고시원 들어가지. 돈이 오히려 더 들어가. 더 들어가. 그러니까 처음 시작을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있고 지금은 아무 차이가 없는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 격차가 점점 커진다. 이게 바로 복리의 효과고, 이 워렌 버핏이란 사람이 지금은 백사십억 달러니까 어마어마한 돈이야. 이 사람 돈이 백조가 넘는다고, 백조가. 그리고 어, 얼마 전에 그렉에게 저의 지위를 모두 물려주겠습니다. 누군지 알아? 아들이야. 아들이 워렌 버핏의 회사를 물려받았어요. 막판에 쑥 올라간단 말이야, 성적이. 그럼 잘 봐봐. 매일 일 퍼센트씩 수익이 나면 있잖아. 일 년 뒤에 삼백육십오 일 뒤에 일억이 얼마가 될 것 같니, 얘들아? 매일 일 퍼센트야. 별 차이 아니야. 하루에 일 퍼센트씩 늘어나는데 복리야. 백만 원에 일 퍼센트, 그 다음날엔 백일만 원에 일 퍼센트 이렇게 늘어나는 거야. 일 년 뒤면 일억이 얼마 될 것 같아? 삼억 육천만 원? 산수가 안 되네. 삼십칠억 됩니다. 일 점 영일 곱하기 삼백육십오야. 일 퍼센트씩 매일 좋아졌을 때 삼십칠억이에요. 하루에 일 퍼센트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 그치? 누적되고 누적되고 누적되면 삼십칠억. 이런, 이런 건 근데 나올 수가 없어. 나올 수가 없어. 그러면 이 년 뒤에는 얼마겠니? 삼십칠억이 천억 된다? 실제로는 불가능하지만 이렇게 계산하는 사람이 있어. 하루에 있잖아. 일 퍼센트씩 잃어. 일 년 뒤에 얼마 남는지 알아? 일억이 삼백만 원 남아. 그러니까 너희가 지금 오늘 하루도 일 퍼센트씩 늘어나느냐 일 퍼센트씩 줄어드냐인데, 아, 오늘 하루 휴일이니까 놀았어. 너희는 놀고 있지만 너희 친구들이 한 시간 정도 더 공부했단 말이야. 일 년 뒤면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는 거야. 그리고 세상은 있잖아. 단순하게 요런 단리 그냥 일 퍼센트씩이 똑 하는 게 아니라 자본이 뭉쳐지고 자본이 뭉쳐지고 자본이 뭉쳐지면 그것에 의해서 승수 효과가 발생하는 거야, 얘들아. 그래서 진짜 공부를 잘하는 애 있잖아. 나랑 똑같은 시간을 공부하는데 얘는 이미 시험 준비가 끝났어. 그래서 딴짓 해도 돼. 어떤 애인지 알아? 얘가 국어를 하는데 국어에 니네 독서 지문한다. 근데 얘 역사를 잘했어. 역사책을 많이 읽었어. 철학책을 많이 읽었어. 이 역사책하고 철학책 읽은 게 국어 독서 지문하고 연결이 돼. 근데 또 도, 국어 독서 지문을 잘하잖아? 뭐까지 연결이 돼? 영어 제시문 읽어서 단어만 외우면 내용이 다 이해돼. 그럼 얘는 이거 하나를 하면서 세 가지, 네 가지, 여러 가지 부수적 효과를 얻는 거야. 공부를 잘하는 애는 하나를 가지고 여러 가지를 잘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운동을 잘하는 애 있잖아. 일단 백 미터를 십일 초에 끊는다. 얘는 축구해도 돼.
농구해도 돼. 권투해도 돼. 백 미터를 이십오 초 걸린다. 얘는 뭘 해도 안 돼. 숨쉬기 운동도 안 돼. 알겠어? 그러니까 뭐든 기본이 되는 것에 투자를 잘하고 이걸 조금씩 조금씩 매일매일 노력하면 되는데 너희들은 매일매일 노력하지 않아. 야, 기말고사까지 얼마나 시간이 남았는데 지금부터 하는 건 강심장이 아니야. 그 다음에 나는 단기 기억 효과가 좋아. 그래서 단기적으로 벼락치기에도 다 맞아. 근데 그게 고등학교 가면 돼, 안 돼? 안 돼, 얘들아. 그리고 계속 매일매일 노력을 해야 쌓여가는 거지. 하루아침에 뭐가 안 돼. 나중에 하루아침에 뭔가를 이루려고 하는 사람들이 계속 사기당해. 주식도 있잖아. 어, 우리 아들이 지금 몇 살이냐면 중이야. 중이. 근데 얘가 주식 투자를 몇 살 때부터 했냐면 작년부터 했어. 아빠가 막대한 수익을 얻는 걸 보고. 근데 얘 있잖아. 아, 내가 얘기한 거 있어. 무조건 네가 생각하는 걸 대학교 때까지 그 주식을 사서 모아라. 절대 팔지 마라.